시는 함축적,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정말 하고 싶은 이만큼의 말을 줄여서 딱 던져놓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알지? 라고 얘기하는 장르다. 그래서 보는 사람마다 해석이 다를 수가 있다. 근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객관식을 낸담이잖아요. 자, 그러니 애매한 걸 낼까요? 애매한 선지가 있더라도 애매한 정답은 없어요. 자, 그래서 작가가 아니라면 어떻게 알겠습니까? 완벽한 걸. 그죠? 완벽한 의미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. 강사들도 모르고 막 말하는 거예요. 모르고 그냥 보편적인 주류 해석을 가져와서 얘기하는 거라고. 자, 그러니 정말 우리가 객관식 문제를 풀 때 해야 되는 일은 시를 감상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, 감상은 진짜 시집을 사셔가지고 마음대로 즐기세요. 뭘 해야 되냐면 시를 분석해야 돼. 감상하는 게 아니라 즐겁긴. <laughs> 자, 그죠? 자, 그래서 분석해야 돼. 계산만 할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직접 이해하고 평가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오히려 그러시면 안 돼요. 지나치게 능동적으로 읽지 마. 예, 지나치게 능동적으로 읽지 마세요. 그거 불필요한 시간이고 불필요한 행동이에요. 예, 불필요한 사고야. 자, 선지에 다 되어 있잖아요. 여러분들한테 선지 만들라고 한 적이 없어요. 시를 읽으면서 선지를 미리 생성하려는 사람들 하지 마세요. 필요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선지에 있는 그 감상했다, 평가했다, 이해했다 하는 그 문장이 이 시에 대해 적합한 타당하고 보편적인 이해인가 평가인가, 그거에 대해서 네, 아니요 이렇게 하는 거면 되는 거예요. 그거예요. 우리가 해야 될 일은. 자, 그래서 우리는 선지에 대해서 당연히 그러하다, 절대로 그럴 수 없다. 자, 이것만 나누는 겁니다. 여러분, 이거에 대해서 네, 아니요를 제가 뭐라고 말했죠? 당연히 그러하다. 그리고 절대 아니다. 제가 왜 이렇게 얘기했냐면 그 중간에 스펙트럼에 선지들이 있기 때문이에요. 아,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거 있죠. 그런 건 정답이 아니에요. 그런 건 정답이 아니야. 그러니까 머릿속에 스펙트럼 띄우지 말고 애매하다 싶으면 바로 보류하고 넘어가서 오엑스가 명백한 것만 고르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고를 단순화시키세요.